자세나 취하고 할까? 뭐 캡처 같은 거 할게. 안녕하십니까, 삐뚤칠판입니다. 저번 같은 경우에는 저희는 남북국 시대를 가볍게 흐름을 봤죠. 그 남북국 시대를 Silla (Kingdom를 중점적으로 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Silla 중에서도 신문왕의 전제왕권 강화 그리고 Silla 말의 동요 그 두 파트를 보게 되겠는데요. 먼저 신문왕의 전제왕권 강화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문왕 같은 경우에는 통일신라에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왕이라고 볼 수 있어요. 신문왕이 한 업적이 제일 많고요. 그만큼 의미도 깊었습니다. 신문왕인데요. 신문왕 같은 경우에는 업적이 너무 많아서 다 외울 필요가 있어요. 다 외우는데 뭐뭐가 있냐? 중앙정치 쪽으로도 봐야 되고요. 지방행정조직도 봐야 되고요. 아이고, 조직. 그리고 군사제도, 뭐 그 외 기타 등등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중앙정치부터 봐야 되는데요. 중앙정치 같은 경우에는 전제왕권 강화가 모든 걸 말해주고 있습니다. 전제 왕권 강화인데 이 말에는 두 가지를 한 게 있어요. 진골 세력 그리고 육두품 등용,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진골 세력 같은 경우에는 김흠돌의 난, 이것 때문에 진골 세력이 대숙청에 이르게 됩니다. 김흠돌의 난 같은 경우에는 김흠돌이 신문왕의 장인이에요. 그만큼 친했겠죠. 근데 난을 일으킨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신문왕은 엄청나게 뒷박, 엄청나게 빡치게 되고요. 그래서 신문왕은 진골 세력을 숙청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진골 세력을 거의 죽이다시피 하고요. 그래서 육두품을 등용하게 됩니다. 육두품이 이때 운도 좋았죠. 그런데 육두품이 그렇다 해서 진골 세력으로 올라갈 수 있었을까요? 그렇지 않는 거죠. 골품제에 있어서의 그 규칙, 원칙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즉 육두품에 머물렀고요. 왕의 뒷바라지 같은 일을 한 거죠. 네.
그러면서 중앙정치는 전제 왕권 강화를 하게 된다. 이런 식으로 보게 되겠고요. 지방행정조직인데요. 그 다음은 지방행정조직이 원래 Silla (Kingdom가 육부오주라고 배웠잖아요. 중앙, 지방. 근데 이제 이 오주가 구주로 바뀌게 돼요. 구주. 그리고 오소경이 붙습니다. 이렇게 구주가 되고 오소경이 된 이유는 땅덩어리가 넓어졌기 때문인데, 구주 같은 경우에는 오소경이 있지 않습니까? 이 오소경 같은 경우에는 수도를 뒷받침한다? 이런 식으로 알아두시면 되고요. 광역시 같은 거죠, 지금의. 지방에서 누가 뭐 난을 꿈꾼다든지 그런 것을 감시하는 역할이었습니다. 이때 안 그래도 난이 한번 일어났었는데 신문왕이 약간 예민한 상태였던 거죠. 그러면서 오소경을 만들게 되고요. 광역시 같은 역할을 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군사제도도 이거에 맞춰서 보면 되겠습니다. 군사제도 같은 경우에는 중앙군, 지방군이 있겠죠, 당연히. 구서당, 십정 이렇게 있었습니다. 근데 뭐 중앙군은 뭐 그냥 수도에 있었던 거고요. 지방군 같은 경우에는 구주 아니겠습니까? 구주인데 왜 십정이냐? 이렇게 한반도가 있을 때 뭐 구주 이렇게 있겠죠. 하지만 제가 강조하고 싶은 곳은 위로 이렇게 있을 때 바로 이곳인데요. 이곳이 한주라고 불리던 곳이에요. 그래서 이곳만 이정이 배치됐어요. 원래 한 주마다 일 정씩 배치됐지만 여기는 경계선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이정이 배치됐던 거죠. 그러면서 뭐 중앙군은 구서당, 십정 이렇게 있었다. 그리고 뭐 그 외에 기타를 봐야 되는데요. 기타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보고 싶은 것은 두 가지입니다. 음, 상수리 제도인데요. 상수리 제도 같은 거는 고려시대 가면 배우겠지만 기인제도랑 아주 거의 똑같아요, 사실. 상수리 제도 같은 경우에는 인질제도입니다. 지방에 있는 호족 세력이라고는 아직 부르면 안 되지만 하여튼 세력이 있는 애들의 아들을 수도로 인질을 삼은 거죠. 자녀들을 수, 상수리 제도가 바로 그건데요. 수도로 불러들이는 거예요. 세력이 큰 애들의 뭐 아들이라든지. 그러면서 난을 일으키지 않도록, 그것 또한 견제 제도인데, 이제 기인 제도로 이제 가면 호족 세력을 견제하기 위해 인질 제도를 삼는 게 바로 기인 제도가 됩니다. 뭐 거기까지고요. 그 다음에 또 국학을 설치합니다. 국학. 음, 뭐 국학을 설치한다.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관료전 지급인데요. 관료전이 그 전에 녹읍이 있었는데, 이 녹읍이란 게 땅을 주는 건데, 땅 덩어리를 주면 거기에 세금을 본인이 받을 수 있는 그것을 수조권이라 하는데, 받을 수 있는 권리를 수조권이라 하고, 거기에 플러스 그 사람, 여기 땅에 있는 그 사람들을 노비로 삼을 수 있었어요. 그게 바로 녹읍인데, 관료전 같은 경우에는 수조권만 지급해요. 그러니까 녹읍보다 관료전이 약간 더 안 좋은 거라고 해야죠. 귀족들의 입장에서 이게 귀족들한테 주는 건데 녹읍을. 하지만 이제 수조권과 노동력을 같이 줬지만 이제 수조권만 준다는 것은 역시 또 전쟁 왕권 강화와 관련돼 있는 거죠. 그러면서 나중에 저희가 사회문화 파트를 보게 될 경우에는 이 관료전 지급을 토지제의 변천이라는 단원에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있었어? 끝나? 그 다음 할 것은 이제 Silla 말의 동요인데요. Silla 말의 동요 같은 경우에는 왕권이 안 좋았겠죠. 그냥 왕권 낮았고 뭐 백 년에 뭐 왕이 몇 번씩 바뀐다 뭐 그러면서 했는데, 그 왕권 낮아짐에 피날레를 장식한 왕은 진성여왕입니다. 정말 이름부터 진상인데, 하여튼 진성여왕인데요. 이때 최치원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육두품 세력인데 시무십조를 올립니다.
이러면 안 된다. 나라 이 망한다. 이런 소리 했겠죠. 그런 얘기를 했는데 진성여왕은 사실 허락할라 했어요. 근데 왕권이 나왔다며. 왕권이 낮으면 피날레를 왜 장식했겠어요? 진골 세력이 있잖아요. 즉 귀족 세력이. 얘가 더 셌어. 그래서 시무십조 안 된다. 왕아 이런 거 하면 안 돼. 진성여왕님 하면 안 돼요 하면서 시무십조 취소됩니다. 최치원은 아 내가 충고를 기껏 해줬더니 이거 무시하고 뭐 하자는 거야 하면서 그냥 산으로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가다가 결국에는 뭐 알다시피 여러분 모두 알다시피 망하긴 하는데 이 육두품 세력은 진골 세력이 싫어서라도 호족 세력과 손을 잡게 되죠. 그러면서 육두품과 호족 세력은 선종불교와 함께 새로운 신사회를 만들러 가죠. 네. 하지만 저희는 아직 통일신라를 볼 거기 때문에 여기 더 이상으로 가지 않고 이렇게 된다는 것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주 같은 경우에는 통일신라의 아니죠. 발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북국 시대에 있어서 또 다른 나라인 위쪽에 있었던 나라인 대조영이 세운 발해를 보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다시 통일신라 그리고 발해의 사회문화 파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